I never felt tomorrow closing in this fast. Oh, I guess time's in a rush. Leaves are falling down, but at least
사진도 찍고 영상도 촬영하는 함박입니다. 오늘의 목적지는 인사동입니다. 인사동을 둘러보고 동대문 운동장 쪽으로 이동을 할 예정이고요. 여기는 지금 종로 경찰서 앞입니다. 종로 경찰서 앞을 지나가고 있고요. 사진을 촬영하면 좀 괜찮겠다 싶은 것들을 제가 하나씩 하나씩 찍으면서 이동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일제강점기 때 동아일보하고 조선일보가 함께 민간 삼 대 신문의 하나였던 조선중앙일보 사옥으로 사용됐던 건물이라고 합니다. 아, 제가 이렇게 넓은 그런 느낌의 사진 한번 촬영하고 싶었거든요.
the wrong commands in life, it never pays in the end. But still I am here, moving on like before. I'm yearning to reach the shore. Now I know what it means to
여기는 금옥당이라는 곳인데 수제 양갱을 파는 곳인가 봐요.
The time I got, it is just enough to get by. Oh, now I know
이쪽에 한옥집들이 있는데 다 음식점인가 봐요.
Yeah, now I know the time
아, 곳곳에 골목들이 좀 있는데
to get by. Yeah, it is just enough to get by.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이 나와서 나들이를 하고 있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건물은 정말 오래돼 보이는데, 어, 막 위에는 고 밑에는 세븐일레븐하고 액세서리 집이 있는데 이게, 이게 언밸런스한 그 느낌이 재밌어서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화각이 이십팔 이백은 안 나와서 아이폰으로 찍을 거예요. 느낌에는 인사동 거리에 서울 문화유산이 한두 개 정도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일단은 못 봤어요. 메인 스트리트에서는 그런 건물이나
This is a good idea as any to start a different
그 외에 뭐 음식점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서울 문화유산은 못 봤고요. 이제 그 동대문 쪽으로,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역 쪽으로 가면서 있으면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n my skin.
아, 여기 바닥에 보면 도보관광이라고 있는데 이게 그 외국인들을 위해서 해놓은 거인가 봐요.
Today and not tomorrow. There's no time to borrow. Today.
우와, 여기 공원인가 본데요. 공원. 세운상가 맞은편에 공원을 조성을 해놨네요. 와, 멋지다.
To see the horizon and the far. Excuses were two for a penny, but they've all gone out the window of this car.
추억의 세운상가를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And when I feel the wind on my face, all that ever was is a race. Today and not tomorrow. There's no time.
드디어 서울미래유산을 찾았습니다. 저기 보면은 천구백오십칠 년 시월 보령약국인데요.
It's a good day today and not tomorrow. There's no
저기 보면은 도심 보행길이라고 있는데 저 마크 있는 그 길은
Today is a good Day to live.
어? 이거 뭐지? 바닥에 또 있네요. 아, 그냥 여기 종로가 약국거리 자체가 서울미래유산으로 되어 있네요. 아무것도 없는 가로수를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나뭇잎이 없는 가로수.
Today and not tomorrow. There's no
동대문 먹거리 장터라고 있는데요. 저기가 그 포장마차들이 쭉 이어져 있는 곳입니다.
something's gotta give. Today is a good day today.
드디어 동대문까지 왔습니다. 여기서 동대문 촬영하고, 어, 오늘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Well, something's gotta give. Today is a good day. Today is a good.
자, 이제 촬영 다 했고요. 어, 다음에 또 좋은 장소 가서 여러분에게 재밌는 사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